이요셉 형제님도 사실 또 다른 어떤 일을 제가 아까 여쭤봤는데 책을 출판하셨다고요.
네, 여러 한 여덟 권 정도 책을
네. 네.
우와.
와.
썼습니다.
무엇에 관한 어떤 주제로?
뭐 그 주제도 딱 이어지진 않는데요. 제일 최근 책이 믿음에 대한 오늘 믿음으로 산다는 것,
네. 음. 어.
와.
그다음에 결혼을 배우다, 뭐 육아를 배우다, 뭐 이런 책들을 썼습니다.
네. 아, 결혼을 배우다. 오, 네.
네.
오, 그럼 결혼도 하셨고 지금 애도 키우고 계시다는 얘기인데.
아, 네네.
어.
결혼과 육아에 대한 책을 쓰게 되신 계기는요? 간단히?
결혼은 사실은 어, 제가 그 하나님을 계속 우리가 만나면은 우리가 가졌던 여러 가지 두려움들을 점점 벗겨내게 되잖아요. 그죠?
네네.
두려움보다 하나님이 크신 분이시니까.
음.
그런데 어, 정말 두려웠던 한 가지는 사실 저에겐 결혼하는 것이었거든요.
음, 네.
왜냐하면 결혼한다라는 것은 누군가를 책임지는 일인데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고 기르신다라는 것은 믿었지만
음.
네.
음.
과연 나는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결혼해서 여전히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수 있을까? 뭐 이런 두려움 때문에.
음. 아, 그런 고민들.
예.
네.
그런데 어, 하나님께 그것을 두려움을 이제 이야기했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그때 제가 기도했었던 걸 기억나게 하시면서
음.
어.
음.
어, 너가 이렇게 살아가는 게 두렵지 않다라고 했지. 어, 내가 너의 아버지니까 너가 이렇게 살아가는 게 두렵지 않다라고 했지.
음.
그렇다면 너가 결혼하게 되면은 나는 너 개인의 아버지에서 너의 가정의 아버지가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저는 어, 하나님이 나 개인만 돌보시는 줄 알았는데 아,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 개인을 돌보시는 것처럼 우리 가정을 돌보시는구나.
네.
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결혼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어떤 결혼에 대한 노하우가 아니라 결혼에 대한 답도 가정에 대한 답도 하나님께 있구나
책을. 네. 음. 네.
음.
라는 것들, 이런 내용들인 것 같아요.
책에 담으셨군요.
네, 네.
아, 그 책 내용도 궁금하네요.
어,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 이요셉 씨 작가님은 사진작가이기도 하시고 또 결혼과 육아에 관련된 책을 쓰시고 또 강사이시기도 하신데
네.
음.
음.
어떻게 이런 길을 또 하나님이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인도를 하셨을까? 이 일을 왜 함께 하시게 됐을까? 좀 이야기를 풀어주시죠. 처음에 이제 사진 작가가 되신 이야기부터.
어, 사실은 이제 꿈꾼 게 그 처음에 꿈꾼 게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아, 잘 어울리세요.
선생님. 예, 예, 예.
네.
선생님, 아, 난 선생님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데 사실 선생님이 되어야 됐다라는 것들도 뭐 엄청난 사명감이 있었다라기보다는 어떤 보람도 있고,
음.
음.
그 다음에 안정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방학도 있고, <laughs>
그렇죠. 음.
아,
네.
음.
크죠.
네.
예.
아, 난 선생님이 되어야 되겠다 <laughs> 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이렇게 첫 번째 수능 시험을 쳤는데 이렇게 어, 외국어 영역에서 오 번 문제부터 다 내려 쓴 거예요, 답안지를.
부럽 부럽. <laughs>
어.
아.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되지 못했죠.
아, 한 칸
아.
네, 원한, 네,
밀려 쓴 거예요, 계속?
아.
그래서
그 밀려 쓴 답들이 다 맞는 거였나요?
아, <laughs> 그래서 원하지 않았던 대학과 또 원하지 않았던 학과를 전공을 하다가 어, 한 여름방학쯤에서 아, 안 되겠다.
날카로운.
이게 이대로 그냥 하면은 이제 평생 후회할 수도 있겠다. 다시 선생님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다니던 학교를 그만두고
어.
음.
또 이렇게 뭐 짧은 시간이었지만 막 공부를 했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시험 친 데가 그 교육대학교였거든요.
음.
그래서 뭐 시험 수능을 다시 치고 그 다음에 면접 보고 뭐 논술도 보고 그 다음에 그때는 음감검사에 있었어요.
음.
음.
그 한 선생님이 이제 모든 과목을 가르쳐야 되니까
음.
음.
뭐 그 이렇게 면접관이 있으면 애국가도 불렀어요.
아.
네, 그래서 애국가도 부르고 어.
너무 재밌다.
와.
그 다음에 이렇게 커다란 강당에서 신체 검사를 했었었는데 시력 검사하고 뭐 청력 검사하고 뭐 이런 걸 다 하고 마지막 출구에서 그 색약색맹 검사를
음. 음.
음.
했는데 제가 눈이 색약인 거예요.
아이고.
아.
네, 그래서 뭐 색맹은 아예 이제 흑백으로 보이는 사람이고
어.
색약은 뭔가요?
색약은 그보다 어, 덜한, 그러니까 일부의 여러 가지 색들을 구분하지 못하는,
음.
음.
그러니까 색에 대한 어떤 정체성이 조금 더 약하죠.
네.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불합격 통지를 받은 거예요.
음.
그때는 또 미술도 가르쳐야 되는데 지금은 다 할 수 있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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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이제 할 수 없다라고 해서 불합격 통지를 받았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되지 못했고, 뭐 집에 오니까 이제 어머니가 넌 왜 보이는 대로 말하지, 그 말하지 않아?
아.
라고 얘기를 했는데 보이는 대로 말하지 않아서 이렇게 불합격이 된 거죠.
어. 어.
음.
또 원하지 않았던 대학과 원하지 않았던 학과를 전공을 하기도 하고 또 뭐 그러니까
어.
인생이 잘 원하시는 대로 풀려나가지 않는
네네네.
음.
상황이 계속 되셨군요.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계속 고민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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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내가 두려워하는 세상보다 더 크신 분이시구나를 알면서
음.
음.
이제 그 사람들한테, 친구들한테 아, 난 이렇게 살 거야, 난 이렇게 살고 싶어, 그러니까 이렇게 살고 싶어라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정말 잘 살고 싶어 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음.
음.
하나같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건 너무 이상주의자야. 그건 너무 어, 어, 세상의 벽은 너무 뭐 높고 견고해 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어느 정도 좀 살다 보니까 아, 그 말이 다 틀린 말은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알게 됐죠.
음. 너무 꿈 같은 얘기야. 음. 음. 음.
음.
그런데 어, 조금 불편할 수 있는 게 또 불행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고,
음.
그렇죠. 네.
네, 그러면서 그런 과정 속에서 그 사진 작가가 되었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음, 그냥 좋아하는 몇 가지, 내가 할 수 있는 몇 가지, 뭐 취미, 뭐 이런 것들을
음. 처음엔 아마추어로 시작하셨고. 네. 취미. 음.
음.
하면서 그런 과정 중에서 여러 가지 선택들이 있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선택들과 선택들
음.
네.
속에서 그러니까 뭐 바보 같은 여러 가지 선택들, 뭐 되게 뭐 미련해 보이는 선택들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엔가 뭐 사진 작가로서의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고 그 아까 글 쓰는 어떤 책을 쓰는 이런 것들도 되게 비슷한 맥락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나는 이것을 꿈꿔서 이것을 이루겠다, 이것을 꿈꿔서 이것을 이루겠다라고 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됐다라기보다는 수많
네. 음. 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또 그 순간순간 다 있었네요.
음, 그러니까 저는 수많은 시간 속에서 제일 많이 기도했었던 게 이런 내 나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이 기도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정말 작은 어떤 교회에서 매일 오가는 길에 있던 그 교회에서 한 1시간 정도를 그렇게 기도했던 것 같아요.
음. 네.
하나님 이런 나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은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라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나를 봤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어, 하나님이라면 이런 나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자주 섞인 기도죠. 하나님도 나를 사용하지 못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음.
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그게 작다라고 여기지 않는 거예요.
음.
음.
여겨지지 않는 거예요.
네.
아, 이 작은 것이 사람들은 작다라고 여길지 모르겠지만 내게는 작지 않습니다.
음.
라고 하고 여러
음. 어떤 하나님 보시기에는 오병이어 같은
음.
음, 음 맞아요.
정말 달란트. 근데 음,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저도 요즘 읽는 책 중에 이제 그런 책들이 많아서 묵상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뭐 진로, 진로 찾아주는 선생님도 계시고 선생님도 많이 진로 상담 하시겠지만 사실 진로라는 것이 그게 정말 우리가 정말 하고 싶고 거기 특별한 재능이 있지 않는 한은 그런 사람들은 사실 굉장히 축복받은 사람이죠.
음. 네네.
근데 대부분은 내 진로가 뭔지 모르고 그냥 스펙 쌓기에 급급하고 남들 다 가는 입시 지옥 거쳐서 대학에 들어가고 그래서 정말 많은 청년들이 이게 정말 어, 이 삶이 최고의 삶이라고 생각해서 대기업에 들어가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음. 음.
근데 거기서 딱 벽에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이때 그때 여기는 내가 원하는 게 하나도 없었어.
네네. 음.
내가 원하는 건 줄 알고 들어왔는데 그래서 다시 회사를 나오게 되고 그때부터 다시 창업을 해야 되는지 뭐 해야 되는지 막 나는 누구며 왜 살며 막 이 고민이 너무나 뒤늦게 진짜 삼십 대 넘어서 막 시작이 되는 청년들을 무수히 봤는데 사실은 저는 선생님 보고 굉장히 지금 놀란 게 본인은 그냥 그렇게 그렇게 했다고 되게 평범하게 말씀을 하시지만 되게 비범한
음. 음. 네네.
음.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doing을 하는 게 아니라 being,
그럼요.
음.
내 존재가 더 중요하고 내 존재를 발견하고 찾아가다 보면 그게 딱 어떤 하나님 주신 선물처럼 이 일이라는 게 뭐 책을 쓰는 일이든 작가든 딱
음.
네.
어, 해피하신 거 <laughs> 같아요.
감사해요.
네.
아, 사실 그 선생님 글인지 모르고 그 선생님 책을 읽은 적이 있어요,
음.
음, 네.
사실.
음.
오.
예, 그 도서관에서. 그래서 책을 읽었는데 어 이분은 그 색을 잘 모르, 못 보시는데 사진을 찍으시네.
진짜.
그래서 근데 인상 깊게 봤었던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제가 제가 근데 그, 그 사진들 하나하나 봤을 때 마음을 담으려고 노력을 하셨다라는 게 되게 많이 느껴졌거든요.
음.
물론 뭐,
어.
아, 네.
뭐, 예.
음.
저는 저보다 사진 잘 찍는 사람들 훨씬, 아니, 제가 봐도 어떻게 이렇게 사진을 찍었지? 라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그래서 저는 스스로 제 사진에 대해서 잘 찍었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다만 하나님이 저한테 숙제처럼 너는 기도할 때마다, 아니 사진 찍을 때마다 기도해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네.
음.
사진 찍을 때마다 기도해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그 사람들이 치유되기를, 또 그 사진을 본 사람들이
음. 음.
음.
또 회복되기를.
음.
그래서 그 말씀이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월, 원래 그러면은 모태신앙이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뭐라 그럴까 실시간 정말 음성을 듣듯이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하고 궁금해하고 기도하고 이런 삶이 언제부터 무슨 계기가 있으셨나요, 아담
음. 음, 음.
어,
씨는? 음.
기다림의 시간이, 그러니까 기다림의 시간을 그냥 이해하기 좋게는 그냥 광야 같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시간들이 어, 길었던 것 같아요.
광야. 음. 많으셨구나. 어.
그러면서 여러 가지를 음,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뭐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고 이런 시간들.
그러니까 마치 다윗, 다윗이 어떻게 보냈을까 뭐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 해보는 거예요.
음.
과연 그 다윗이 하나님 사, 사무엘이 기름 부었을 때 과연 다윗은 원했을까?
음.
음.
이렇게 보내는 시간을 과연 다윗은 어, 원하지 않았진 않았을까?
음.
이렇게 숨어 지내고 있을 때 하나님, 내가 언제 이것을 원했나요? 나 왕이 되고 싶지도 않아요.
맞아요.
그냥, 그냥 목자로서의 시간을 원하진 않았을까?
음.
이런 시간 생각들을 참 많이 했었죠.
음. 어떻게 보면은 다윗이 그 목동의 시절 가끔 우리 성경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네.
얼마나 지루하고 정말 그 시간이 얼마나 견디기 힘들었을까.
음. 음.
말상대도 없고 얘네들 지키면서 막 호랑이 사자 나타나면서 <laughs> 싸, 싸워야 되고,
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음.
예, 그러니까 맨날 별 보면서 정말 하나님밖에는 어, 대화할 상대도 없고 위로할 저기 요새가 없고.
음. 음.
음.
저 궁금한 게
음.
네, 네.
있는데 왜 그렇게 주님이 좋으세요?
<laughs>
<laughs>
어, 어느 날 꿈을 꿨는데 그 뉴욕에서 그 꿈을 꿨어요.
음.
그래서 꿈에 딱 한 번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 내가 널 위해서 뭘 해줄까라고 했는데 정말 생각하지 않고 그, 어, 예수님을 보고 싶어요
음. 음.
아.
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다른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다른 것은 채워지고 나면은, 지나고 나면은 그게 어, 다시 또 다른 것을 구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제 의지나 어떤 노력을 믿어봤자 계속 실망하게 되고
음.
음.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항상 기도하는 것은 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기를, 그래서 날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 같아요.
네.
어.
기도하는데 어떤 응답처럼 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뭐 사랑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